이 푸는 게 어렵네 다.
맛있어요? <laughs>
맛은 있어요, 맛은.
맛은 있어.
어떤 맛이에요?
맛 보고부터 찍을게요.
여러분, 오늘은 도룡이가 우유떡을 만들어 볼 거. 여러분, 오늘은 도룡이가 우유떡을 만들어 볼 거예요. <laughs> 오늘은 우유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가 생각보다 되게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되게 간단하죠?
네.
네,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은 찬물, 그리고 감자 전분, 그리고 나는 우유, 그리고 설탕이랑 프라이팬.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먼저 감자 전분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이 감자 전분이, 네, 슈가.
전분 넣을 거잖아요.
예, yes, please. 자, 먼저 설탕을 50g 넣어주고요. Sugar, yes, please. 그리고 이 감자 전분을 70g 넣어줄 거예요. 자, 70g을 넣어주고 어떻게 파이어 한번 해볼까요? 도룡이가 맛있게 만들어줄 테니까 피디님이 드셔야 돼요. 자, 불은 어린애들, 저도 어린애긴 한데 안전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약불로 해요, 약불.
약불로, 약불인가요?
아니요. 우유 넣고 저어야죠. 우유 세 번에 나눠서 넣어야 되고.
우유 넣고, 그리고 우유를 넣어줘야 되는데 한 번에 넣으면 또 많이 뭉치거든요. 그래서 세 번을 나눠서 넣어줄 거예요. 자, 넣어주고 요 주걱으로 한번 이렇게 섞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넣어주고요. 자, 잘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다들 기대하는 눈빛이 아니긴 한데 조금 기대해 주세요.
이 푸는 게 어렵네 다.
도령이는 PD님들이 우유 조금만 넣어라 했거든요. 근데 도령이는 그런 거 없어요. 난 다 넣을 거야. 이거는 PD님들 거. 왜 표정이 어두우세요?
제가 깔 거 아니야? 더 줘야지.
난 모르겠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넣을까?
네? 오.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누를까요?
피디님이 이렇게 넣는 걸. 이게 근데 이게 이렇게 생기면 원래 안 되는데.
짜잔!
네.
어떤 거 같아요? 좀 뭔가. 할머니 그러면은 나 PC방 가야 되는데 10,000원만 주면 안 돼요?
네, 드릴게요.
진짜요?
예. <laughs>
맛은 있어요, 맛은.
맛은 있어.
어떤 맛이에요?
진짜
숨도 못 받아. <laughs>
순두부 맛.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어머님도 갖다 드려야죠.
예.
저 우유 알레르기 있어요.
예?
진짜로 우유 알레르기 있어요.
자, 도룡이가 갑니다! 시골은 이말세!